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기분 좋게 카이토 좀 살펴보실 텐데요. 자, 이 종목 여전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죠. 이런 분들에게 드디어 카이토가 효자 노릇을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좀 나타나 줬습니다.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카이토의 뭔가, 뭔가 변화가 좀 감지가 되시죠. 거래량 동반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꼬리가 달려져 있는 양봉이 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건 그냥 개미가 만들어내고 있는 모양새가 아니라 일정을 앞둔 세력의 일종의 테스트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자꾸 테스트를 하고 있냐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세력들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죠. 본인들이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만 자, 미리미리 그 전에 움직여줍니다. 지금 최근 들어서 연속 삼 일 이렇게 양봉이 좀 출연해주고 있는데 이 말이 무슨 의미냐. 또 한번 역시나 카이토 내부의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카이토 일정에 맞춰서 잘 운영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퍼치펭귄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최대 사백 퍼센트 성적 가지고 나갔었고요. 자, 크로노스도 역시 사백 퍼센트 가지고 나갔습니다. 이만큼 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여러 가지 이슈들보다 여러분들 지금 저와 함께 재단발 스케줄표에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대응집 안에 이번에 있을 락업 해제 일정과 함께 토큰 소각 일정 담아놨고요. 자, 이것만 전달 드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기가 써먹으시기가 너무나 어려우시죠. 그래서 실전 대응 타점도 함께 넣어드릴 겁니다. 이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오 페이지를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여기 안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진입을 해 주셔야 평단 낮추는 최저 진입 구간 잡으실 수 있을지 가격 안내 드려놨고요. 자, 그리고 어디서 나가셔야 성적만 갖고 잘 나가실 수 있을지 역시나 타점 잡아놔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런 타점은 그냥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원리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있죠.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재단에서 발표한 락업 해제 문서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 지금 언제 어디만큼 올라갈 건지 그리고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을 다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 혼자 하셨을 때보다 당연히 손해 더 최소화할 수 있고요. 더 높은 자리에서 여러분들 성적만 갖고 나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카이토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대응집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해둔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 번 카이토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좀 전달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나기 전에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 제가 눈을 좀 강조를 드리는 건데 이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 원리를 좀 알아두셔야 이번 카이토뿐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을 좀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네 가지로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먼저 락업 해제에서 lockup은 뭐를 의미를 하느냐. 자, 이렇게 자물쇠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재단이 인위적으로 물량을 좀 잠궈두는 걸 의미를 해요. 그 이유는 너무 많이 한꺼번에 물량이 나오게 되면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가치를 위해서 컨트롤을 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잠궈놨으면 풀어야 되는 시기가 있겠죠. 그걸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다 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여기서 중요한 건 lockup 해제 이 주에서 삼 주 전부터 세력들이 이 단계 진입을 한다라는 건데요. 자, 저희가 지금 이 단계 초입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순간에 여러분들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 해주신 거죠. 앞으로 이 자리에서 변곡점이 되어서 삼 단계 쭉쭉 올라가는 시세 상승 구간에 돌입을 할 겁니다. 일반 투자자들, 개미 투자자들이 몰려들게 만들 거고요. 그들의 자금을 연료 삼아서 쭉쭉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올라가기만 하느냐? 아니죠. 앞으로 사 단계 돌입할 건데 세력들은 사 단계 돌입하면요. 본인들은 차익 실현하고 여기서 다 던지고 나올 거라서 다시 이렇게 위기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그동안의 패턴도 좀 봐주시게 되면 쏴줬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모습 여기서 확인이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여기서 쏴주고요. 다시 돌아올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카이토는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이 여러 번 남아 있습니다. 유통되고 있는 물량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절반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절반이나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건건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슈팅이 나올 때마다 여기서 성적 갖고 나가겠다, 여기서 또 갖고 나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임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운영을 해주시면요. 카이토를 통해서 충분히 한 해 농사 잘 마무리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바로 영상 끝나기 전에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저와 함께 좋은 성적 걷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삼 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다섯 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육십팔 퍼센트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